신앙 고백 저기 올려주세요. 같이 부르게. 전능하사, 아니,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사 천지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것과 죄를
아멘. 우리 찬송가 352장, 통합찬송 390장 십자가 군병들아 다같이 우리 손뼉 친구들입니다. 국제들면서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이들로 앞서나가 구세계 싸워라. 주께서 순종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그 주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그나마 소리를 듣고 나가 싸워라. 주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 달리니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을 복음의 압주 읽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인간의 전도하고 독대가 부르네. 아멘. 너한 군사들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호명하리라. 아멘. 오늘 대표 기도를 나라사랑 구국기도회 인천 본부장에 계시는 안성원 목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홀로 주관해 가시며 역사의 흥망성쇠를 이끌어 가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먼저 올립니다. 이 아버지 하나님의 공허하고 혼돈하던 이 땅을 하나님이 창조해 주시고 엿새 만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셔서 이 모든 세계를 다스려가고 정복해가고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이 땅에는 250여 개의 국가가 있는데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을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어려운 위기 속에서 이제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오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축복을 체험할 수 있는 민족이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시간 130년이 지난 오늘에 10대 강국이 된 그 경제 강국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하여 이 나라가 지금 너무도 어려운 위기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긍휼히 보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먼저 잠자던 우리 영혼들 하나님의 대한민국 교회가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북에서 남으로 넘어져 가고 있는 그 끓는 가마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 다시 주사파 땅이 되지 않게 하시고 자유도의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몇몇 분이 안 되는 자들이 모여서 외치지만은 주여 우리의 이 소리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귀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이 하나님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이 모든 일을 진행하는 진행자들을 위해 함께 하시고 오늘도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목사님에게 강한 능력을 주셔서 오늘 우리 아버지 절망과 숙인 우리 심령에 새로운 소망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나를 사랑하고 애독하며 모여 외치는 저들의 외침소리가 하늘에 상달될 것을 믿사옵고 남은 시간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 시편 7편 11편, 시편 34편 10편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먼저 시편 7편 11편을 봉독해 올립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시편 33편 10편입니다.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호하게 하시로다. 아멘. 이 시간에는 아름다운 선교 방송 대표로 수고하시는 김승희 목사님 나와서 찬양 드릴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나올 때 박수를 하나 있습니다. 할렐루야!